매도 날아다녀요.
매도 날라다녀요?
저기 뺑글뺑글 돌면서 여기 오면은 장갑 끼고 이거 세 개 꺼내면 돼요.
세 개요?
네. 전에는 저기가 닫혀 있었는데 이제 다시 열어줬더라고요.
음.
이거는 돈은 여기다 꽂아놔.
뭔가 시골 너무 브이로그 찍는 것 같아.
어? 어? 아, 빼놨네? 이거 빼놨네. 꽂으면은 점점 빨개지거든요?
음.
<laughs> 이거 보고 바로. 이제 이게 세팅하기 좀 쉬우라고 미리 이렇게 다 해놨어요.
이렇게 해주시면은 그리고 이제 얘랑 같이 가서 똑같이 이렇게 맞춰서 이렇게 세워놓고 일단 앉아 한 번 더 확인하고, 이제 솔만 갖다 끼우면은 끝! 이러면 끝! 저거만 하면 되겠죠? <laughs> 얘는 이제 팔부터 여기 돌아와서 배터리 확인해 봤는데 없네요. 그러면은 배터리 교체를 해주면 되는데, 충전기는 이거 사용하시면 되고, 먼저 끼워주고, 보시면은 리포 배터리 선택하고 차지 충전하는 거 일 점 오 암페어에 삼 점 칠 볼트 일 셀짜리 확인해 주시고 꾹 누르신 다음에 스타트 보이면은 한번 클릭 해주시면은 충전되고, 충전된 배터리 확인하는 거는 일단 이거를 마이너스부터 끼워주시면 이렇게 보입니다. 그래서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면은 저희는 사용을 하고 있어요. 끼우실 때는 잘 맞춰서 먼저 끼우고, 보면 플러스 마이너스가 따로 있는데 플러스 마이너스 써있는 부분에 선 두 개를 같이 껴주시면 되세요. 끼워주시고 켜서 이에스씨 사 점 일 볼트 이건 사용하면 돼요. 그리고 이제 배터리 세팅할 건데, 일단 손잡이 있는 거부터 충전을 해놔야 편하고, 끼울 때는 밸런스선 먼저 끼워주고 전압선, 그리고 시작할 때는 시작 버튼 꼭 눌러주시면 시작이 됩니다. 거의 다 충전이 되어 있네요. 완충된 배터리는 정지 버튼 눌러주시고, 충전된 건 이렇게. 충전하실 때는 저희가 주기를 지금 해놨는데 거의 다 지워졌어요. 쌍으로 이렇게 묶어놨으니까 잘 보고 꺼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렌즈.
이거 이제 숙련되잖아요?
네.
양손으로.
무거우니까 안쪽에다 두고 그리고 놓고 놓고.
아니 이거 방금 세차했는데. 와,
최대한 진짜 좀 너무한데?
그래도 바퀴만 젖은 게 어디야 이게.